시청자 여러분, 네티즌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인포뉴스 장근혜입니다. 지난 삼월 이십사일부터 이틀간에 걸쳐 개발도상국 간의 경제기술협력인 남남협력을 위한 고위급 행사가 콜롬비아 보고타에서 열렸습니다. 이번 회의에서는 남남협력의 중요성과 선진 공여국의 협력 촉구, 그리고 내년 서울에서 열릴 제사 회 원조 효과성에 관한 고위급 회의, 하이레벨 포럼을 의결하는 보고타 선언문이 통과됐는데요. 내년 하이레벨 포럼의 개최를 통해 한국이 국제개발협력에 능동적으로 참여하는 계기가 됐으면 합니다. 오늘은 브릿지 포 부룬디 소식과 한국 얼싸월 행사 소식, 한국 시민사회 개발 효과성 포럼, 그리고 와이엠씨에이 양동화 간사의 귀국보고의 소식 전해드립니다. 얼싸월은 지난 이천칠 년 세계자연보호기금과 시드니의 이백여만 명의 시민들이 한 시간 동안 불을 끔으로써 지구의 기후변화 문제에 대한 그들의 생각을 보여주는 데에서 시작됐습니다. 매주 삼월 마지막 주 토요일 저녁 한 시간 동안 진행되는 불끄기 행사가 국제적인 관심이 높아지면서 여러 국가의 도시에서도 참가하게 됐는데요. 지난 삼월 이십칠일 토요일 저녁 여덟 시 반부터 한 시간 동안 서울 남산 한옥마을에서 얼싸월 행사가 열렸습니다. 이날 행사는 서울 한옥마을을 비롯해 하남시와 부산시, 제주시 등 전국 여러 시군과 청와대, 코엑스, 조선호텔 등에서도 진행됐습니다. 남산 한옥마을 행사에 참석한 이백오십여 명의 참가자들은 반기문 유엔 사무총장의 얼싸월 참여 촉구 연설 영상, 얼싸월 홍보 영상 등을 시청했습니다. 카운트다운 진행과 동시에 서울 엔타워와 매일경제 건물 등 주변 건물의 불도 모두 소등됐습니다. 이어 촛불로 만드는 지구 프로그램을 통해 참가자들이 촛불로 지구시간 육십이라는 글씨를 만들어보고 환경오염과 지구온난화를 비롯한 기후변화라는 몸살을 앓고 있는 지구를 생각해보는 자리도 마련됐습니다.
안녕하세요. 저희는 경희대학교 국제학과 비전이 있는 동아리 삼입니다. 단 하루에 그치는 게 아니라 앞으로 계속 전기 콘센트를 뽑는 거라든지 아니면 뭐 기존의 쓰레기를 버리지 않는다든지 그런 식으로 환경을 좀 더 생각하는 대한민국 사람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당초 계획되었던 풍물패 공연 터울림과 어쿠스틱 밴드 낮잠의 언플러그드 공연은 이십육일 해군 천안함 침몰 참사로 취소됐습니다. 이번 행사에서 천안함 참사 실종자들을 위한 애도를 표하기도 했습니다.
And you will be very motivated and involved and inspired. So I think, you know, it's um, good to participate in those kind of events.
더블유더블유에프에 따르면 지난 이천구 년에는 얼스아워 행사에 팔십팔 개국에서 참가한 것으로 집계됐으며 올해는 전 세계 백이십오 개국에서 참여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한국에서 열리는 얼스아워 행사는 지난해부터 녹색연합이 더블유더블유에프와 공동 기획하고 진행했습니다. 앞으로 보다 더 많은 관공서와 기관, 시민들이 매년 삼월 마지막 주 토요일마다 불을 끔으로써 에너지 비용과 전력 생산으로 발생하는 이산화탄소를 줄이고 지구가 쉴 수 있는 한 시간에 적극적인 참여가 필요할 것으로 보입니다.
시민분들이 많이 오셔가지고 어, 너무 좋았어요. 그 특히 이제 자원봉사 하시는 분들이 많아가지고 기본적으로 자원봉사로만 참여하신 분들이 한 백여 명 정도 됐거든요. 그래서 이제 이 행사 자체가 워낙 자발적으로 만든 행사이기 때문에 더 의미가 있었던 것 같고.
자발적인 행사입니다. 그래서 어떤 정부 주도의 어떤 관주도의 행사가 아닌 민간이 자발적으로 하기 위해서는 물론 관에서도 많은 홍보, 그 관에서 할 수 있는 홍보를 많이 해주시고, 그리고 민간 같은 경우는 이 행사에 대해서 좀 더 뭐랄까 그 옆 친구들, 가족, 친구, 학교 이런 주변에 좀 많이 퍼뜨릴 수 있게끔 그런 것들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예.
부룬디는 아프리카 최빈국 중 하나로 다른 아프리카 국가들에 비해 국제적인 관심과 원조가 부족한 나라입니다. 작년 여름 부룬디를 방문한 한국 대학생들은 현지 어린이들이 동화책 한 권도 읽지 못하는 현실을 알게 되었고 북스 포 부룬디를 결성해 부룬디 아이들에게 책을 보내주기 위한 프로젝트를 진행했는데요. 지난 삼월 삼십일일 비포비에서 부룬디 대통령 자문위원을 만나고 부룬디의 현실을 듣는 자리가 마련됐습니다. 성균관대학교 국제대학원에서 진행된 이번 행사는 비포비 소개, 부룬디 대통령 특별자문위원회 특강, 국제자원활동에 관한 나눔의 시간으로 구성됐습니다.
Try to give some of my explanation.
비포비 소개에서 비포비를 창설한 안지혜 씨는 처음으로 번역한 동화책 로버트 먼치의 Love You Forever를 소개했습니다.
So that was shortly say what the life uh, about the
Love You Forever는 한국에 거주하는 부룬디 유학생들의 도움을 받아 키룬디어로 번역한 것으로 책 선정과 번역의 어려움이 있었지만 많은 사람들의 도움으로 이 책이 나올 수 있었다고 말했습니다. 부룬디 대통령 특별자문위원 아센션 씨의 특강에서는 많은 이들에게 생소한 부룬디에 대해 소개했습니다.
independence. So it is um,
아센션 씨는 내전으로 인해 모든 인프라가 파괴된 상황과 인구의 대다수가 빈곤으로 고통받고 있는 현실을 언급했습니다.
eighty percent of the population, sixty percent are in the city. So you can,
정부에서 지난 삼 년간 천이백 개의 초등학교를 신축했으나 제대로 된 학교 운영이 어렵다고 덧붙이며 외부의 절대적인 도움이 필요하다고 했습니다.
since two thousand five until, so that was shortly say what the life uh, about the, the school, the, the context in U S. Now I will We expect in Korea is we know the hospitality of Korean people and Korean government.
We wish to
We wish through our agreement with already existing that we can uh, cooperate and um, the government of Korea help uh, Burundi uh, as he's helping other countries.
올해 칠월 비포비는 첫 번역 동화책 러브 포에버를 부룬디의 어린이들에게 보냅니다. 앞으로 비포비는 동화책 콘테스트 등을 개최해 대중의 관심을 이끌어내고 부룬디의 어린이뿐만 아니라 여성들까지 도와줄 수 있게끔 사업을 확장해 나갈 예정입니다.
그 많은 부룬디 아이들에게 중에 실제로 동화책을 수혜하는 애는 별로 많지가 않아요. 그래서 그렇게 실질적인 어떤 전달의 의미라기보다는 대한민국에서 이제 그런 국제 자원활동이나 국제 개발, 그다음에 어려운 나라를 돕겠다고 그런 마음이 있는 학생들이 스스로 뭔가 프로젝트를 해서 어떤 비용은 크지 않더라도 그런 마인드를 공유하고 어떤 작업을 통해서 저희가 메시지를 전하고 그렇게 협력해서 할 수 있다는 거.
한국 와이엠씨에이는 이천오 년부터 동티모르 평화커피라는 이름으로 공정무역 사업을 진행해왔는데요. 지난 삼월 삼십일일 서울의 와이엠씨에이 연맹본부에서는 이 년간 동티모르 생산지 관리 책임자로 근무한 양동화 간사의 귀국보고회 자리를 가졌습니다. 한국 와이엠씨에이의 동티모르 평화커피 프로젝트는 동티모르 정부와 다른 국제개발구호단체의 손길이 미치지 않는 사메 지역 카브라키 마을 생두수매 사업에서 시작했습니다. 평화커피는 지난 오 년간 총 백오 톤의 생두를 수확, 가공, 수입해 연간 백 톤에 달하는 국내 공정무역 생두 수입량 중 적지 않은 비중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보고회를 통해 양동화 간사는 현지 주민들은 생두 수매량을 늘려주어 소득이 늘어나기를 기대하지만 와이엠씨에이의 사업은 커피 수매자들이 더 이상 구매를 해주지 않는 상황에서도 마을 주민들이 자치적으로 다른 활로를 찾을 수 있는 힘을 길러주는 것을 그 목표로 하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공정무역 역시도 지역 공동체 운동의 한 수단으로 인식하면서 효율보다 자치 역량의 성장을 강조하는 평화커피 사업이 어느 정도 성과를 이룰 수 있을지 귀추가 주목됩니다. 이 행사는 서울에 이어 사월 구일 부산 와이엠씨에이에서도 열릴 예정입니다.
사실은 어느 생산지든 그 일 차 생산은 그렇게 큰 소득이 아니에요. 우리 보통의 공정무역 단체들은 그 일 차 생산자들에게 좀 더 많은 돈을 지급해야 된다. 노동환경 조건을 좋아해야 된다. 그러니까 저는 그 차원이 그러니까 약간 우리가 생각하는, 우리가 생각하는 차원에서는 좀 약간 저급하다고, 나쁜 게 아니라 나, 낮은 차원이라고 생각을 해요. 와이엠씨에이는 그게 아니라 그러니까 소득 증대보다 더 앞서서 이 사람들이 스스로 움직일 수 있는 것들을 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보통 커피가 있는 마을에 공정무역 들어가면 커피를 좋은 가격에 사오잖아요. 근데 만약에 그러면 누군가가 커피를 안 사게 되면 어떻게 돼요? 그 마을은 그러면 팔 데가 없으면 또 소득 끊기는 거잖아요.
그러면 저희, 저희 같은 경우는 그렇게 끊겼을 때라도, 예를 들어서 커피로 더 이상 살 수가 없을 때라도 이 마을이 힘과 역량을 가지면 뭔가 다른 걸 할 수 있는 거잖아요. 그것들을 실현시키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